푸른 산에 둘러싸인 평화로운 농촌, 여러 소설 속 배경이 된 이곳은 실레마을입니다. 여기서 태어난 영원한 청년 작가 김유정의 작품들은 현재까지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1년 반 정도 되게 열심히 김유정 책을 읽었는데 제가 되게 많이 배웠어요. 아, 강원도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 춘천에 김유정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네.
순수하게 이 김유정을 중심으로 해서 각자가 느낀 걸 나누고 서로 영향도 주고 이러면서 저희 자체로도 조금씩 넓어지고.
미안해요 유정. 이 책이 텍스트가 돼서 사람들이 좀 더 쉽게 김유정 문학을 접하고 만났을 때, 야, 우리 도시에 있는 작가 말이야. 그 사람은 이런 뜻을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썼어. 이런 거가 그 대화의 식탁 위에 올라오면 좋겠다.
김유정 작가의 매력에 푹 빠져 보다 적극적인 방법으로 소설을 즐긴 사람들, 춘천 시민들의 즐거운 도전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실레마을에는 가정집을 개조한 작은 책방이 있습니다. 박재현 씨에게 이 책방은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
실내 책방은 김유정이라는 사람을 많이 알게 된 그런 책방입니다. 매주 일요일 날 저녁에 이곳에 와서 김유정 책을 읽기를 시작했어요.
이 책방에선 4년 전부터 김유정의 작품 원문 읽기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현 씨도 3년 전 그 모임에 참가했었는데요. 너무 유명해서 이미 내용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 소설도 다시 보니 새롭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실내 마을이니까 김유정 작품을 이곳에서 읽으니까 그날 그 밤에 엄청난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감동을 이 사람들한테 좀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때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글 소설이지만 100년 전에 쓰인 원문 속 어휘들은 외국어처럼 낯설었습니다. 원문의 글맛은 살리면서 이해가 쉽도록 옮겨쓰기, 그렇게 도전은 시작됐습니다. 박재현 씨의 도전에 뜻을 함께하기로 한 시민들이 하나 둘 합류했는데요. 서울 살다 춘천으로 이사와 책방을 차린 지혜 씨 역시 그중 한 명입니다.
저는 한림대 그 후문에서 심야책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혜라고 합니다. 바로 앞에 본책이라는 그 책방이 있는데 그 대표님이 이제 동네를 구경 다니시다가 김유정 읽기 시민 모임을 할 건데 같이 하실래요? 그래서 그때 딱 드는 생각은 내가 책방 주인인데 여기는 강원도인데 난 김유정을 모르니 한 1초 생각하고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그 모임에 들어갔고 그 모임 하면서 이제 김유정을 처음 제대로 잘 알게 됐죠.
참여하신 그 단편 이름이 어떤 거죠?
저는 동백꽃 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골라야 됐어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막 고르시는 작품들이 제가 모르는 작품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빨리 손을 들었어요. 제가 가장 잘하는 동백꽃을 하겠다고. 선착순으로. 그래서 저는 동백꽃을 하게 됐고 다른 5분은 또 다른 작품들을 하게 돼서 총 6편 작품을 같이 공부했습니다.
김유정 작가의 대표 소설 봄봄을 맡아 옮기기로 한 시민은 춘천 지하상가의 금손 문자 씨입니다.
저는 바느질로 한복 인형을 만드는 손문자입니다.
소설 속 인물들을 인형으로 만들어 전시회를 하기도 했다는데요.
사실은 불문학을 했어요. 번역해서 그것을 상상하면서 느끼게 되는 그런 어떤 벽이 있었는데, 김유정을 이렇게 제가 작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적극적으로 읽게 되면서 굉장히 그 벽 없이 한 번에 이제 내 옷이고 내 몸인 것 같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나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나이도 본업도 다른 춘천 시민 6명이 김유정의 작품을 매개로 모인 지 어언 2년, 인구의 시간 끝에 지난 10월 마침내 시민들의 이름으로 책이 출간됐습니다.
지난주에 그러니까 일요일 날 우리 사윗감이 처음으로 인사 왔어요. 그래서 이제 긴장해서 청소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삼계탕을 <laughs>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맞이했는데 이 책을 선물했어요.
어머.
사인해갖고.
장모님의 책을
나 이런 사람이야. <laughs>
아름답고 정감 있는 옛 어휘를 일깨우는 재미. 물론 현대어로 옮겨 쓰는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서로 언성을 높인 적도 많다는데요.
저와 정반대의 depth. 제가 다 바꿔요.
이제
그럼 절대 안 돼요. 그래요? 모르겠어요. 안 <laughs> 정말 정반대.
왜냐면 원전의 맛을 이제야 봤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건데 서울 사람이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강원도 사투리를 몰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비교적 이제 나이도 좀 젊은 편에 속하고, 또 손문자 선생님은 이제 춘천 분이시고, 그러니까 이제 춘천의 언어 이걸 되게 좀 더 중요시 여기셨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김유정의 이 그 원전을 읽는데 이게 30년대의 사투리 막 이런 거니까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은 서울 사람들 모른다, 다 바꾸자였고.
<laughs>
그 진짜 우리 송문자 선생님은 얼굴이 진짜 막 화를 얼굴이 시뻘개져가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바꾸면 안 된다고.
아니 그러면 서울 다 모든 걸 서울말로 바꾸면 전라도 뭐 경상도 강원도 그 특색 다 없어지면 그 밍밍해갖고 그게 무슨 맛이냐 이렇게 돼갖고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 토론이 끝나야 되는데 저도 안 끝나는 거죠.
계속
그럼 우리가 이 모임을 뭐 하러 했냐. 이거 쉽게 하기 위해서 한 모임인데 이게 쉽지 않아요. 나 막 <laughs> 목소리 올라가고 그러면 또 여기서 끝나지 않아. 또 와.
쉬운 것도 한계가 있지. <laughs>
<laughs>
이렇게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했는데 왜 제목은 미안해요 유정일까요?
왜 다 미안해요 라고 말을 하냐라는 말들을 가장 많이 들었는데 저희 6명 다 한 1년 반 정도가 지나고 나서 이 김유정한테 너무 빠져 있어서 이 김유정이 생각이 났어요. 이분이 만약에 살아 있었다면 우리가 본인의 작품을 이렇게 제멋대로 막 이렇게 읽으면서 막 고민하면서 글자까지 바꿔가면서 하는 이런 모습을 과연 어떻게 볼까? 도대체 책 제목을 어떻게 해야 하나 했을 때 6명이 다 동시에 미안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래서 미안했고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김유정을 알기 전에 그냥 너무 쉬운 말들로 다 바꿔버리자 <laughs> 라는 생각을 갖다가 1년 반 만에 그 생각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너무 큰 작품을 제가 너무 쉽게 대했다는 그런 미안함이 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서문도 약간 그런 내용이에요.
김유정 작가를 직접 만나 물어볼 수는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독자로서의 상상과 해석을 마음껏 펼치며 각자의 방식으로 소설을 즐긴 시민들. 내가 느낀 글맛과 감정이 다른 독자에게도 전달될 수 있도록 나의 기준에서 소설을 옮겨 쓰는 과정. 그것은 이들에게 김유정이라는 문화를 즐기는 즐거운 놀이가 됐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일 때 우리도 했으니까 당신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아, 너는 이렇게 했어, 잘했어, 못했어 이렇게 평가하지 말고 당신도 하세요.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함으로써 하는 동안 성장하는 그 맛을 다들 느꼈으면 좋겠어요.
맞아.
춘천이 이제 기차가 없어지고 ITX가 들어오면서 예전에 비해서 조금 번화하게 되었는데 그 번화함이 춘천에서 계속 살았던 저에게는 좀 익숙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렇게 그 호젓했던 그런 분위기가 그리울 때마다 그 실레마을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 실레마을에 대한 그 호젓한 분위기를 잘 담은 작품이 5월의 산골짜기입니다. 그래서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산비탈에 포근히 깔린 잔디는 저절로 침대가 된다. 그 위에 바둑이와 같이 벌렁 자빠져서 묵상하는 재미도 좋다. 여길 보아도 저길 보아도 우뚝우뚝 솟는 모조리 푸른 산이라 잡음 하나 들리지 않는다. 이런 산속에 누워 생각하자면 비로소 자연의 아름다움을 고요히 느끼게 된다.
100년 전의 글 속에서 찾아낸 오늘날 우리 삶의 모습, 마치 씨간장이 무수한 햇간장을 낳듯 김유정의 소설은 제각각 다른 독자의 삶에 파고들어 언제나 햇소설처럼 맛을 내고 있습니다.